약 300m 앞에서 시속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약 700m 앞에서 시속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해저명성으로 동자의 아침 들으셨습니다. 눈은 여러 개가 있죠. 육안도 있고 천안도 있고 법안도 있고 해안도 있고. <laughs> 아마 육안을 지나면 아주 천안도 이렇게 떠지고 법안도 떠지고 해안도 떠지고 마지막엔 불안도 떠지지 않을까. 그러면 뭐 이 세상에 바람도 볼 수 있고 안 보이는 게 없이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군요. 이어지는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서 계속 만나보도록 하죠. BBS 불교방송 좋은 아침 성절입니다. 함께하고 계시고요. 여러분들 주신 사연 볼까요? 0745님, 밖에 나와 나무 그늘 아래서 열심히 산책하며 스님 방송을 들으니 이것이 바로 극락이죠. 하하, 그렇군요. 극락이 멀리 있는 게 아니고 바로 지금 여기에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부처님도 멀리 있는 게 아니고 바로 지금 여기에 있어요. 부처님 같이 마음을 쓰면 그분이 바로 부처님이고 그분이 사는 세계가 바로 극락세계가 되겠죠. 그러니 언제나 가능한 거니까 언제나 우리가 부처님 같은 마음을 쓰는 게 중요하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5045님, 인생 조금 살아보니까 상처 준 사람은 기억 못하지만 상처받은 사람은 기억에 평생 남더라고요. 그래도 삶이 내게 주지 않는 것을 불평하기보다는 삶이 내게 준 것을 소중히 여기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 그러면 가해자는 늘 있어요. 피해자는 늘 기억하고 있죠. 근데 그 피해자의 기억이 원한다, 분노가 아니고 그냥 인생에 대한 어떤 달관, 간조의 그런 어떤 의식으로까지 이렇게 진전이 되면 더욱 좋죠. 살다 보면 또 그도 그럴 수도 있었겠지, 이런 생각으로 상처를 보듬기 시작하면 더욱더 성숙해지는 계기가 된다. 상처는 성숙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그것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4577님.